네, 반갑습니다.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범프로입니다. 자, 일단은 유한양행이 10만 400원이라는 신저가를 다시 한번 더 최저가를 좀 기록을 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은 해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일단 우리가 여기 봤을 때 이 10만 원이라는 자리를 보게 되면은 과거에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었던 자리거든요. 그렇죠. 여기 과거에 좀 저항과 지지라인들이 형성이 되어줬던 자리인 만큼 거래량을 동반을 시키고 크게 돌파가 나왔던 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뭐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래꼬리 살짝 달리면서 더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지 않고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유한양행이 지금은 좋은 긍정적인 재료들이 좀 많이 나오곤 있어요. 네, 충분히 나왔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시장이 크게 무너진 거를 여러분들도 아시죠? 시장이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만 회복이 된다면은 다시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고, 트럼프가 이제 전날에 그렇게 말을 했죠. 여러분들 지금이 사야 될 때다라고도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걸로 인해서 분명 국내 증시가 충분히 좋은 모습들 오늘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유한양행이 어떤 식으로 마감이 돼야 되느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먼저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우리 유한양행 반등 나와라 반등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모습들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지금 유한양행이 우리가 쭉 하락세로 이어졌고, 결국에는 이 하락으로서 위로 올라오려면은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 보이시죠? 보라 색깔 선이 쭉 내려옵니다. 이게 원래 이평선들이 이동평균선이잖아요. 말 그대로 5일 이동평균선이면은 캔들 5개, 캔들 5개의 평균 기간, 이 가격 구간을 점 찍어 놓은 건데 그걸 쭉 이어 놓은 게 5일 이동평균선이다. 근데 급격한 하락이 나오면 이평선들도 갑자기 급격하게 꺾여요. 반대로 급등이 나오면은 급격하게 꺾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좀 봤을 때 결국에는 급격하게 떨어졌고, 그쵸? 떨어지죠, 급격하게. 이게 떨어지는 가운데 요 위로 한 10만 5천 원 위로까지는 올라와 줘야 돼요. 네, 한번 요런 식으로 생기는 게 가장 좋겠죠. 이렇게 생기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반등이 나오면서 한 번 더 240, 이 11만 원이라는 자리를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움직임이 나오지 못하고 저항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240이라는 이 장기 이동평균선은요, 돌파를 할 때는 저항의 구간이 굉장히 강하고 주가가 하락으로서 이렇게 빠져줄 때는 강력한 지지라인을 형성을 시켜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러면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지금 일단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온다 하더라도 240에서 눌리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눌려도 근데 상관없습니다. 횡보만 해주고 시장이 회복해주면은 그때 뚫어 올려도 늦지 않아요. 네, 늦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자리들을 잘 노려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같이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유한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매수에 대한 신호, 우리가 매수 타점 잡아가야 되는 자리 알려드릴 거고, 최종적으로 유한양행이 매도해야 되는 가격 구간대는 어디인지 이 최종 매도 자리 여러분들께도 같이 신호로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유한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유한양행에 대한 브리핑들, 시장 상황에 대한 브리핑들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돼요. 소통방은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아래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그 입장 링크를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무료 소통방이니까 많이 들어오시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단타 종목들만 드리고 있는 방이 있어요. 그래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단타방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타 종목 세 종목을 드렸고, 토탈소프트, 아가방 컴퍼니, 아이비 김영을 드렸고, 보시면 토탈소프트는 7% 상승, 그리고 아이비 김영을 15% 상승하는 모습 나와줬고요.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는 5% 상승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상승으로서 마감한 종목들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이 앞으로 올라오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렇죠? 뭐 한 번에 올라오진 않을 수도 있고 바닥을 만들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올라가는 기간 동안의 수익도 꾸준하게 가져가야 되겠죠. 추가적인 알파의 수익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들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한양행 단타도 같이 참여하고 싶으시면은 단타라고 남겨주셔서 제가 여러분들 단타 종목도 같이 좀 알려드릴게요. 자, 렉라자를 포함해서 또 추가적으로 혁신신약 4개 더 내년 초까지 임상 진입을 계획을 한다고 합니다. 전립선암, 역류성 식도염, 그리고 폐암 등 후보물질 임상 진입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우리가 일단 렉라자 FDA 승인됐고, 그리고 이 유한양행이 매출의 20%가량을 계속 R&D에다가 투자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한 2,400억 원이 넘는 투자 이 규모의 자금을 투자할 예정이다. 그래서 25년도까지 파이프라인 4개를 더 추가하겠다. 그게 이거죠. 파이프라인 4개를 더 추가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유한양행은 이미 한번 신약에 대해서 승인을 받은 이력이 있죠. FDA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제2의 렉라자, 제3의 렉라자 충분히 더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기술력과 역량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게 좀 더 중요한 모습인 것 같아요. 자, 5시간 걸리던 항암 주사 5분 만에 끝난다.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거예요. 글로벌 제약사들이 피하 주사 항암제 잇따라 선보이면서 이제는 추세가 어디로 가겠다? 피하 주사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피하 주사가 도대체 뭔데? 라고 하시는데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벌침 아시죠? 벌침. 자, 벌침에 맞으면은 톡 쏘이잖아요. 톡. 그쵸? 톡 쏘이는데 이 벌에 있는 이 독이 어떻게 돼요? 전신으로 퍼지죠. 그쵸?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하 주사도 마찬가지로 피하 지방에다가 주사를 놓고 그리고 이거를 약을 이제 전신으로 퍼지게 하는 그런 건데, 환자 투약 시간도 줄고 그리고 병상 가동도 좋고 환자들도 어떻게 보면 만족해하는 그러한 치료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맥주사에서 투약 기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간편한 피하 주사로 전환을 하고 있다. 그쵸? 그리고 우리 렉라자 같은 경우에는 리브리반트 제형이 피하 주사 제형이 유럽에서 승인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 높아질 수가 있겠죠. 우리가 기존의 치료제라고 보게 되면은 이제 누구랑 비교가 됐어요? 타그리소잖아요. 타그리소. 타그리소랑 비교를 해봤을 때 사망 위험이 30%가 낮고, 그리고 무진행 생존기간 사망 위험이 또 30% 낮고, 중간 지속기간은 9개월이 더 길고, 타그리소가 그런 타그리소랑 비교를 했는데 타그리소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22년도에 이제 매출액이 얼마냐? 매출이 7조 2천이에요. 7조 2천. 7조 2천이란 말이에요. 근데 유한양행이보다 더 효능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유한양행이 지금 7조라는 이 매출을 유한양행이 기록할 가능성, 이 렉라자가 기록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런 상황 속에서 피하 주사까지 승인이 됐다? 그럼 이제 난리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난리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앞으로 milestone이라든지 그리고 로열티도 한 10% 받겠죠. 그 매출이 7조가 나왔고 그중에 10%라면 7천억 정도가 될 텐데 이 7천억을 다 유한양행이 가져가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일단 오스코텍에서 기술 이전했고 그리고 얀센도 기술 이전했기 때문에 오스코텍에 지금 하는 로열티도 빼고 뭐 빼고 하면은 결국에는 남는 게 한 최대 3천억 원? 3천억 원 정도 우리가 또 기대를 해볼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지금 자리 바닥 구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시장이 좀 회복하는 거를 좀 기다리면서 매수세 들어오는 거에 맞춰서 대응을 가져가는 게 가장 현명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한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우리 지금 매수 해야 되는 자리에선 해야 돼요. 과감하게 들어간 자리에서 과감하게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매도, 얼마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 매도에 대한 자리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유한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단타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단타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유한양행 매수하고 어차피 우리 100% 비중으로 다 안 들어가잖아요. 나머지 일부 비중으로서 우리가 단타 종목 가져간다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경험들을 하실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그 단타방도 여러분들께 그 종목들 같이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 공유 받으셔서 우리 수익 야금야금 챙겨갑시다. 그리고 나서 시장에 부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좀 더 길게 끌고 가고 하면은 분명히 좋은 수익으로서 여러분들도 유한양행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수익 본 걸로 유한양행 추가 매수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 우리 유한양행 반등 나와라 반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